건 잘 모르고 마음이 시키는 트리를 타고 와서 뻥튀기가 되고 있습니다. 즐겁네요. 와우, 기모링. 왜 근데 다 여기 몰려있는 거지? 아직 오 분이나 남았는걸? 나갔다 와야 되겠다. 어!
내구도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아하하, 나도 들어갈 거야. 문 열어줘. 치사해. 안 들어가. 안, 못 가가지고 내가 안 갈 거야. 글쓰라. 예. 우리 아들 깎아 먹을까요? 아유, 부비부비하고 난리 났다. 어, 엄마도 사랑해. 엄마 난파당했죠? 나 째째째째째째. 음, 아이 싫어. 이 더러운 인간. <laughs> 야! 발 치워봐. 뽀지마게. 아, <laughs> 도망간다. 앵기는데 내가 앵기는 건 싫어해. 어쩌자는 거지? <laughs> 앵기길래 오구 오구 이뻐라 오구 이러면 하지마. 이건 아니야. 우리 아직 거기까지 허락한 사이 아니잖아? 영감쟁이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그랬어? 너무 아름다워. 좋았어. 복수하러 간다, 레이드로. 아이씨, 나 자야 되는데. 음... 그다음에 사쇼를 십팔까 이거? 어, 되려나? 왠지 욕, 욕 같았어 방금. 수호의 바람 못 찍어. <laughs> 어쩌겠어. 못 찍으면 못 찍은 대로 해야지. 쉴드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주는 피해 팔십 퍼센트 증가. 저장. 좋았어. 이걸로 간다. 아, <laughs> 내 어제 복수를 하고 말리라. 아니 이게 말이 돼? 레이드 돌기 전에 간단하게 루메루스 솔플부터 하고 갈까? 혹시 필요는 없지만 혹시 물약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갖고 갈까? 입장. 더러운 자식. 아, 견습으로 가라고? 왜 저를 못 믿죠? 저 엄청 잘한다고요. 진짜로. 물론 의심스럽긴 합니다. 저 역시. 그럴 수 있지만 그럴 수 있지만 일단 신호탄 한번 쏴볼까? 끝에 있네. 나쁜 자식 저거. 멀리도 있네.
<laughs> 아니, 물약이 필요해서 챙긴 게 아니고 루메루스를 잡다 보면 목이 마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갈등 해소를 위한 에너지 드링크랄까? 뭐지? 러시, 러시안이 들어왔네. 스파시바. 그러게 내 무기 왜 이래? 어, 이거 실패하면은 무기 때문이다. 진짜로. 그럴 리는 없지만요. 하하. 아, 근데 루메루스 잡겠다고 어제 만회하겠다고 지금 신호탄 쓰고 이런 거 정말 낭비 같기도 하고. 아, 밑밥 아니고. 진짜로. 아, 진짜 나 너무 강력해져서 온 거 아니야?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한 이, 삼 분 만에 잡으면 재미없어서 어떡하지? 예. 자식, 루메루스 이 자식 이거. 야, 이거부터 먹어라! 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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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자식 강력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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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지마, 캐릭터. <laughs> 누워있지마. 지금 누워있을 시간이 없다고? 아, 나 잠깐만. 다른 스킬 쓴다고 지금 이거 있잖아. 불협화음이랑 위노미는 아예 찍지도 않았네. 이야, 역시. 나의 마음이 가는 트리. 좋았어. 스킬 네 개만으로 잡는다. 너 따위에게 스킬 여덟 개는 사치라고! 하하하. 아, 이거 당연히 잡죠. 아, 여러분! 아, 저 모르세요? 저 프로게이머 조미료 갓바드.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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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고전할 순 있어. 하지만, 아, 자꾸 여기 어디 가니? 진짜로. 남는 거 없다, 근데. 이건 상처뿐인 싸움이야. 듣고 있니, 루메루스? 기억이 안 나. 있잖아. 못 끼면 되겠죠. 아, 설마 얘한테 스킬 여덟 개나 써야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그러세요? 저는 안 그러는데. 하하. <laughs> 역시. 아, 두 장 더 깔라고, 밑밥? 아니야, 지금 아주 좋았어. 고약한 자식일세, 이거? 아! 이 자식. 연장자에 대한 예우가 없구만! 하긴, 네가 뭘 알겠니? 고양인데. 호랑이 플러스 늑대면 개냥인가? 아! <laughs> 아! 자식이.
어디 가니 진짜. 정신 사납구나. 여섯 개만으로 잡으면 어제 뒤진 거, 아니 어제 못 잡은 거 만회한다. 사실 타임 어택이지 내가 죽은 건 아니었어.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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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뭐 멀리도 갔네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어이씨 자식. 빤스런. 어, 어 신호탄 아까워. 이십이 골 날리고 좋았다. 기분 째진다. 아, 웬만하면 안 도망간다고? 근데 왜 내 앞에서 도망가는 거야? 부끄럽나? 하긴 나의 패왕색. 이 갓바드의 패왕색에 질려버렸을지도. 헤헤. 패왕색! 적을 존재만으로도 질려버리게 만드는 패왕색. 닥쳐 시리야. 진짜로.
네.
아니 시끄럽다고.
알겠습니다.
미쳤나? 나 지금 루메루스 못 잡으면은 마음이 많이 아프다고. 오, 하포 보고 막 뛴다. 난리 났다. 멍청한 자식. 광희특포로 잡는다고? 아, 진짜 드락사님 반갑습니다. 그런 건 잘 모르고 마음이 시키는 트리를 타고 와서 뻥튀기가 되고 있습니다. 즐겁네요. 와우, 기모링. 아, 저, 아, 목이 말라가지고. 아, 뻥튀기를 너무 하니까 현기증 나서 목이 말라가지고 물을 한 모금 마셨는데 매의 눈이시네. 뭐 하는 거야, 이거? 자식, 이거? 하나도 안 무서워. 어디 가지만 마라, 진짜. 솔직히 신호탄 세 개는 개오바야. 나도. 아, 가지마. 제발. 짜증나. 아, 멀리도 가셨네. 아, 진짜. 삼십삼 골 날렸다. 아, 신호탄. 신호탄 너무 아까워요. 이씨. 나쁜 자식. 겁나 움직이네. 후하게 졌다고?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믿어주세요. 오늘은 꼭 이 아이의 가죽을 벗겨가겠습니다.
아, 목 안 마르냐고? 아, 목은 안 마릅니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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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 목 마르네? 아, 물 한 잔 마셔주고. 사 분! 사 분 남았어! 어떡하지? 아니, 스킬을 하나 더 찍고 올 걸 그랬나? 너무 올인했나? 아, 제발로. <laughs> 아.
루메노스 추로 줄게 그만 이승을 떠나줘.
그래, 추루 먹으러 꺼져버려! 어, 뭐야? 각성기 세 번 이상 안 써지네? 위키 빨간불 들어왔는데? 아, 저거 쓸라 그랬는데, 지금? 어씨, 왜? 왜 안 되는데? 이거 뭔데? 어, 뭐야, 뭐야. 또, 어, 와, 신난다. 왕. 와우, 와우. 탈석. 설마 죽나? 마음이 시키는 딜트리 때문인가? 여러분, 왜 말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정말 프로 시청자라면 말렸어야죠! <laughs> 이 분, 삼 분 남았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제발, 진짜로. 나 진짜 진지한데, 궁서체인데, 루메루스야? 어, 또 어디가! 어, 뭐야, 아닌가? 아, 제발. 아, 가는데 일 분 걸린다고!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죽어서 입구로 갈 걸 그랬나? 아, 이럴 수가. 생각이 짧았어. 안 돼, 안 돼. 한 대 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아! 사십육 초 남았어. 아, 뭐야, 일어나. 안 돼. 삼십 초 남았다고. 아하. 아, 제발. 제발 죽어. 제발 죽어, 루메루스. 이십 초. 아! 아, 죽겠는데? 잠깐만. 십 초. 구 초. 네가 죽거다. 내가 죽거다. 아! 일 초! 어저께, 어저께 그 트리가 난 것 같아. 어저께 그 트리로 올까? 진짜로. 뭐야? 꾸영님, 뭐 신들렸어요? <laughs> 아, 내가 어저께 십이 퍼센트까지 깎은 거는 견습이라서 그런 거야, 그러면? 아이씨, 아이씨, 열받아. 뭐지, 이거? 기분이 뭔가 이상해. 아, 그럼 두 배인 거야? 이야, 계산이 정확하시네요, 진짜로.